안녕하세요. 차볼레오 변지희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인제 스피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포르쉐의 주요 차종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아침 일찍부터 달려왔는데요. 특히 오늘은 모두의 로망이자 드림 카이기도 하죠. 구일일 지티쓰리를 서킷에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카이엔 터보 지티, 칠일팔 카이맨 지티포도 오늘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함께 느껴보시죠.
포르쉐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모델에만 지티라는 이름이 붙습니다. 일반 도로보다 트랙 주행에서 더 빛을 발하는 모델들이죠. 구일일 지티쓰리는 팔 세대 구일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첫 번째 지티 차량입니다. 최고 출력 오백십 마력, 제로백 삼 점 사 초. 이런 어마어마한 숫자들로도 지티쓰리를 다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직접 타봐야 한다는 뜻이죠. 익숙하지 않은 트랙 주행에 고속으로 달리기까지 하면 차가 순식간에 균형을 잃을 법도 하지만 한순간도 노면을 놓지 않고 달립니다. 더블유 십오 서스펜션이 적용되면서 직선은 물론이고 코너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줍니다. 날카롭게 고막을 울리는 사 리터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의 우렁찬 엔진음은 심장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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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끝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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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Maximum, max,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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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밟아요, 더 밟아요, 더 밟아요. Off. Braking 좋아요. 이 구천 알피엠이 주는 이 엔진 소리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은 것 같아요. 쭉 부드럽게 가속, 부드럽게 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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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속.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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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확실히 구일일이 갖고 있는 이 장점, rear 엔진 뒤에 각폭 타이어 무게를 줄여주면서 뒷타이어의 접지력이 상당히 향상됐어요.
브레이킹 가서
어, 와, 선생님 짱이다.
과거에, 과거의 지티쓰리는 저희가 이렇게 편안하게 대화가 안 됐어요.
아, 정말요?
노멀 모드로 변경할게요! 이렇게 얘기했었어야 했는데 지금 이 지티쓰리는 되게 편안하게 지금 일반 노멀 모드로 주행하니까 대화도 편안해지고 또 역시 주행 질감 역시 상당히 편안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그렇네요.
이제 앞으로 근데 그럼 포르쉐는 편안한 지티쓰리를 만든 걸까요?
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쵸. 트랙 모드를 주행하면 차가 백팔십 도 바뀌게 되잖아요.
네, 네,
이전 모델 대비 마력은 십 마력이 올라갔어요.
네.
근데 뉘르부르크링 노르슐라이프에서 랩 타임은 십칠 초를 줄였어요.
음, 네.
마치 포르쉐가 저희한테 한 방 먹이는 것 같아요. 야!
그렇네요.
차는 마력이 다가 아니야.
그렇네요.
Aerodynamic, mechanical grip 등을 상승시켜서 훨씬 더 빠르고 좋은 차를 만들 수 있어 라고 마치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일반 도로에서보다 훨씬 높은 속도로 달리는데도 조수석에 앉은 인스트럭터님은 저에게 더, 더, 더 많이 밟으라고 합니다. 구천 알피엠까지 쓰는 엔진 회전수를 제대로 느껴보라는 겁니다. 칠일팔 카이맨 지티포는 구일일 지티쓰리보다 좀 더 경쾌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트랙 주행에 최적화된 고성능 지티만의 섀시, 대형 리어 윙과 디퓨저, 차체 곳곳의 흡기구 같은 것들을 통해 aerodynamic 효율성을 대폭 높인 덕분입니다. 앞서 탔던 구일일 지티쓰리보다 수치상으로 다소 부족해 보일 수는 있지만 가볍고 민첩한 코너링, 한 톤 높은 배기음 덕에 이날 시승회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모델입니다. 카이엔 터보 지티는 이날 탔던 지티 차량들 중 가장 반전 모델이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차로, 이렇게 육중한 몸으로 트랙을 달린다고? 하지만 포르쉐는 역시 포르쉐죠. 운전대를 아무리 꺾어도 전혀 치우치지 않는 영락없는 스포츠카입니다. 카이엔 터보 지티에는 포르쉐에서 가장 강력한 팔 기통 엔진이 적용됐습니다. 육백오십 마력의 최고 출력, 제로백 삼 점 삼 초라는 기록은 이 차가 에스유브이라는 걸 상상조차 못하게 합니다. 녹색 지옥이라 불리는 모터스포츠의 성지, 독일 뉘르부르크링에서 칠 분 삼십팔 초라는 기록으로 에스유브이 부문 새 역사를 썼습니다. 서킷을 한 바퀴 돌고 돌아오면 열이 잔뜩 오른 타이어 냄새가 코끝을 찔렀는데요. 하루 종일 쉼없이 달려도 지치지 않는 모습에서 포르쉐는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경험할 수 있게 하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